너무 더운데 길을 가다 뭐 시원한 거 없을까 찾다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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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하동 녹차 버블티 한번 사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우와, 정말 뜻밖의 이 만남이 감동입니다. 감동. 왕의 녹차, 경남 하동의 말차를 첨가물 없이 백 퍼센트 녹차잎만 갈아낸 원료로 만들어진 아마스빈의 아, 음료. 오늘 뭘 먹어볼까요? 오, 너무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주문해도 되나요?
네네네.
아, 버블티, 쉐이크, 오레오, 하동 녹차 이 중에 뭐가 제일 잘 나가나요?
어, 버블티하고 오레오가 그 중에 둘 다 잘 나가거든요.
네. 아, 예. 그러면 녹차 버블티로 주세요. 자, 요 맛있는, 아, 안 먹어봤지만 맛있을 것 같은 어, 녹차 말차 버블티 받았습니다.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여기서 또 하동을 느낄 줄이야. 하동을 만날 줄이야. 하동에 빨리 다시 가고 싶네요. 자, 오, 여기 글귀가 오랫동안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습니다. 어쩜 이렇게 제 마음하고 같죠? 음, 하동 사랑해. 하동 녹차 사랑해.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동 녹차, 하동 말차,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하동 녹차, 하동 말차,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동 녹차, 하동 말차, 월차 아니고 말차. 아, 즐거운 날도 외로운 날도 생각해주세요. 나와 둘이서 지낸 잊지 말아줘요. 하동녹차 나 상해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동녹차 하동말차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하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정동원입니다. 전 세계 차인의 염원을 우주 총동원하여 저 정동원이 이공이이 하동 세계 차 엑스포를 응원합니다. 하동 녹차 많이 드셔서 저처럼 건강해지시고 국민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우!